드디어 량진이 레몬무뼈 닭발이 배송이 됐어요. 평촌면옥 거랑 비교해서 먹어볼게요. 색깔부터가 확실히 틀려. 량진이부터. 존맛인데? 땅콩버터 맛? 이게 참깨 맛인가? 약간 고소한 맛이 되게 많이 나요. 평촌면옥. 이것도 맛있어요. 근데 제 취향은 이거예요. 좀 더 자극적이고 레몬 맛도 많이 나요. 맵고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면 평촌면옥, 고소한 맛을 좋아하시면 량진이. 고수도 같이 주시는데 전 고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사실 제가 평촌면옥 것도 재구매 안 한다고 해놓고 계속 새벽에 먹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. 여튼 저는 이거 너무 추천합니다. 궁채가 맛있고 여러분들이 소리가 좋다고 하길래 사실 궁채만 따로 샀거든요. 다음번에 궁채 먹방 보여드릴게요.